탄내가 너무 많이 해. 이거 원래 이게 탄맛인가? 불맛 내는 중이고요. <clears throat> 와, 이거 봐. 이거 여기 보이세요, 이거? 뭐 곱창 말고도 많이 파는 것 같은데 뭐 거기까지는 홍보해주고 싶지 않아요. 연락 주세요. 제대로 할 테니까. 내가 곱창 들고 저기 줄넘기 할게. 아무튼 사료도 드셔주시냐고요? 강아지 사료요? 강아지 사료도 홍보합니다. 내가 말할게. 강아지 사료 회사에서 연락 오잖아? 그러면은 윤여진이 데려다 놓고 초코첵스랑 강아지 개밥이랑 우유에다 타서 블라인드 테스트 할게요. 블라인드 테스트 할게요. 금붕어 사료가 여진이 주식이에요. 지금 전화로 허락받자고? 허락받자고? 이 새끼 보고 있을 수도 있는데.
여보세요.
어이.
와, 엠마.
어이, 박성민이.
얼마?
뭐하나?
잘 거야.
잘 거야? 야, 성민아.
응.
내가 좋은 제안을 하나 하려고 전화했다.
뭔데?
내가 방송하잖아.
응, 응.
근데 광고 문의가 들어왔어.
광고?
광고.
근데
근데 그거를 내가 생각을 하다가 내가 너랑 찍는 게 어떨까? 너 하루 알바 빡세게 하면 얼마 받냐?
한 40?
너 무슨 일 하는데 하루에 40만 원을 받아? 아니, 너 하루 술집 가서 일하면 얼마 받아?
야, 무슨 솔직한 소리를. 내 술집, 내 술집 여자야?
너 술집에서 일하는 거 아니었어? 아니, 그거 아니. 주 수입원이 아무튼 너가 와서 모른 척 와.
짜고 치자는 거야, 지금?
그렇지.
너무한다.
다 그런 거야, 인생이라는 게.
팔로워, 너 팔로워 몇 명이야?
나 10만 명 정도 돼.
너는 10만 명의 뒤통수를 때리고 있는 거야, 그러면.
같이 때려. 그 광고주 뒤통수 한 명만 때리는 거야, 어차피. 이 사람들 나랑 한 패야.
결국에 네 방송 나가야 되는 거네.
그렇지.
<laughs>
나와서 무슨 광고냐면은, 너가 모른 척 와서 그 블라인드 테스트를 해.
응, 응.
A랑 B를 먹어보는 거야.
아, 내가 눈을 가리고.
그 시리얼 우유에다가 타줄 거거든?
아, 어. 나 시리얼 진짜 핵 좋아하는데.
진짜? 야, 딱 너다.
어, 나,
내가 너 그거 좋아할 줄 알고 내가 전화했지. 근데 광고가 시리얼 광고가 아니야.
뭐 우유 간 거야?
아니, <laughs> 시리얼 광고가 아니고 그 개 사료 광고가 들어왔거든.
응. <laughs>
그래서 하나는 시리얼이고 하나는 개 사료인데 너가 먹고.
아, 그거 영동이 시켜.
영동이?
영동이는 단번에 게사료를 고를 거요.
<laughs> 맞네. 야, 영동이 번호 있나 내가?
응, 나 보내줄까?
보내줘봐. <clears throat> 영동이가 누구냐면은 성민이랑 동반 입대하는데 영동이가 걔야. 그 여진이랑 둘이서 같이 상병 때 스타크래프트 다운로드 받고 둘이 같이 징계 먹은 애. 걔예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말씀하세요.
<clears throat> 저 그 혹시 SK 쓰고 계시죠?
네, 그런데요?
진짜요? 저 오병민이에요.
아, 병민이냐?
응. 야, 영동, 야, 저번에도 한번 전화했으면은 저장 한번 <laughs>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아, 이 시간에 전화를 해. 아, 내가 한다는 걸 깜빡했어.
그니까, 이 야.
뭐,
그 내가 방송에서 광고 제의가 들어왔거든?
어,
그래서 광고를 찍기로 했어.
어, 잘 됐네.
아니, 그니까, 잘 됐지.
응.
너 요즘 뭐 하냐?
아니, <laughs> 뭐, 왜 그래? 불안해 죽겠어. 왜?
아니, 요즘 뭐 일해?
아니, 나 공부해.
그니까, 야, 공부하려면 임마 맛있는 거 먹어야 돼.
아, 너네 집 가서 고기 뭐 하냐?
아니, 우리 집 고깃집 문 닫았어.
아, 맞다. 아, 미안해, 미안해. 아,
그 광고가 들어왔는데, 아, 너 돈 줄 거야.
응.
광고 같이 한번 촬영할래?
뭐, 무슨 광고?
이게 무슨 광고냐면은,
어.
그럼 너가 그 눈을 감고 그걸 먹어보는 거지. 그러고 이제 맞추면 돼.
그걸 하면 돈을 준다고?
어,
야, 그 너무 그 말이 돼? 그거 얼마 주는데?
그거? 15만 원.
아, 진짜 그거 하면 그만큼 준다고?
그럼. 한번, 야, 한 시간만 촬영하면 돼.
아, 뭐 이상한 거 아니지? 막 코코볼이 아니라 막,
아, 근데 그건 있어. 근데 그게 코코볼 광고는 아니야.
<laughs> 지금 무슨 광고인데?
그게 지금 들어온 광고가 그 강아지 사료 광고야.
야, 이 개,
그래서 A는 코코볼이고 B는 개 사료를 우유에다 타주면 너가 그걸 먹어보고 개 사료를 맞추는 거지.
야, 내가 15만 원 때문에 게사료를 먹으라고?
알았어, 20.
20?
어.
아, 얼마나 먹어야 되는데, 게사료를.
어, 한 입만 먹으면 돼, 한 입만.
아, 빨리 말해. 자기소개.
어?
한 입? 한 입 가득이야?
아, 아니다, 아니다.
뭐, 어느,
맛있어서, 이거 먹고, 이거 괜찮아. 이게 코코볼이네 하면서 한 세네 입을 한 번에 먹기는 해야지.
아, 야, 좀 더 줄 수 없냐?
그러면 차비까지 해서 22.
아, 그래? 어, 괜찮은데?
음.
어, 그러면 하지. 야, 근데, 진짜 게사료를 내가 먹어야 되는 거야? 아니면, 맞추는 거야?
아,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아, 뭐 나쁘지 않지, 20만 원에.
아이, 그거 다 인증돼 있는 거야. 인증된 거야. 만약에 너 먹다가 진짜 막 뭐 병이 걸리거나 뒤지려고 그러잖아?
어.
그러면 1억 원이야.
어,
그러면 1억 원이야.
그러다 뒤지면 어떻게 되는데?
그러면 1억 원이라고.
아, 뭐 어디 하나가 잘못되면,
그렇지, 그렇지. 어디 하나가 잘못되면.
그래?
응.
아, 괜찮은데?
죽음의 문턱 한번 딱 잠깐 거기만 문만 두들기고 나오면 22만 원이야. 그리고 아, 진짜라니까.
아, 근데 이거 진짜야? 그,
아니, 이걸 원래 내가 성민이한테 물어봤어.
응, 응.
근데 그 성민이가 다 듣고, 아, 이거 강아지 사료는 영동이가 해야 그 잘 먹을 거라. <laughs> 넌 좋아할 거래. 근데 진짜 좋아할 줄은 몰랐다. 미안하다.
아, 그래? 아, 그러면은 언제?
어?
언제?
아, 내가 또 따로 연락 주지.
아, 진짜야? 기대하고 있어도 돼?
아, 그럼.
선불이냐, 후불이냐? 야, 그거 먹고 나왔는데 안 주고 그러면은 안 돼.
야, 내가 뽑아서 현찰로 줄게.
왜?
<laughs> 됐지? 그날 오면.
5만 원 현찰로 준다고?
어? 5만원 4개에다 만원짜리 2장이면 되잖아.
그냥 5장 줘. 뭘. <laughs> 아, 야, 근데, 아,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5장 안 줘도 돼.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너 그거 얘기해도 되지? 저 우리 군대 있었을 때, 그 여진이랑 스타크래프트 깔다가 징계 먹은 거. 너랑 여진이랑 최초로 해가지고.
아, 그 내가 최초였나?
그 너랑 여진이가 최초였잖아.
아니라? 아, 그랬어? <laughs> 아, 그래, 뭐 그런 거 말해도 되지.
<laughs> 그럼, 아, 이건 사실 이미 얘기했어.
나는 그 사료만 먹으면 돼. 어, 어. 아, 그래?
음.
야, 아무튼 그 빨리 연락, 그 언제 해야 되는데 빨리 했으면 좋겠어, 나는.
아, 그래? 아, 너 돈이 좀 많이 궁하구나?
어. <laughs> 응.
알았어, 알았어. 내가 한번 연락해서 너 용돈 딱 할 수 있게 해줄게.
어, 알겠어.
응, 그래. 고맙다.
어, 고마워. 응.
아.
어.
야, 바로 한다고 할 줄 몰라. 20만 원에 할 줄은 몰랐네. 아, 우리 광고주분들, 빨리 연락 주세요. 특히나 개사료, 특히나 강아지 사료 광고주분들은 call me call me 해주시면은 시가보다 조금 더 싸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회사에 얘기는 해볼게요. 회의 때 PPL 관련해서 대신 소사료가 주력이라고요? <laughs> 소사료가 메인이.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25 주면 돼. 내가 봤을 때 소사료여도 25면 돼. 내가 봤을 때 25면 되기 때문에 괜찮아, 괜찮아. 아.